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맹인 한 사람을 만납니다. 나면서부터 맹인된 그 가련한 인생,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한 인생을 만납니다. 지금은 맹인, 소경 이런 말을 쓰지 않고 시각장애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성경에 오늘 나오는 대로 맹인이란 단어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함께 동행하는 제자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랍비여, 선생님이여, 이 사람이 나면서 맹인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이것은 당시에 제자들을 포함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보편적인 고정관념입니다. 사람들이 고난을 당하면 죄의 결론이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말씀처럼 부모의 죄가 자녀 3, 4대까지 이르게 되리라는 말씀에 근거해서 부모 죄든 간에 아니면 자기 죄로 인했던 그 고난이 죄의 결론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지독한 선입견이고 편견입니다. 유대인들에게는 편견이 심했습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오겠, 지역적인 편견이죠. 나사렛 동네에서 뭔 선한 게 나오겠느냐? 목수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직업의 편견이죠. 사람에 대한 편견, 이런 편견들로 가득한 저들에게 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3절로 돌아갑니다. 3절 말씀 한번 소리내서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 사람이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아멘. 저를 봅니다. 부모의 죄 때문도 아니고 자신의 죄 때문도 아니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라. 할렐루야. 이 말을 그가 들었을 때에 얼마나 마음이 기뻤을까요? 마음이 열렸습니다. 왜냐하면 자기의 의문이었으니까. 내가 이렇게 소경된 게 부모 죄 때문입니까? 그리고 자기 죄는 나면서부터 성경인데 뭔 자기 죄가 있겠습니까? 그런 큰 자기의 갈등이 있었는데, 여러분, 아간이 저주받은 건 자기 죄 때문이죠. 그 아들들이 저주받은 건 부모 죄 때문입니다. 게하시가 문둥병 된 건 자기 죄 때문이죠. 그 자녀들이 저주받은 건 부모 죄 때문입니다. 부모나 자기의 죄 때문에 당하는 고난도 분명히 있습니다. 38년 된 절망적인 인생을 고쳐주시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가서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자기 때문일 수도 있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그런 고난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걸 영어로 원어로 제가 본문을 묵상을 했는데 보니까 하나님이 한 인생을 디스플레이하는 그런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런 고난도 있더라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9절에 보면은 우리가 당하는 고난 중에는 부당한 고난도 있다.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도 있다는 거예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오해를 받고 고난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은 예수님 잘못이 뭐가 있나요? 대속의 고난이죠. 그가 고난을 당함으로 모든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는 그런 고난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는 저 사람은 무슨 죄 때문에 그럴까? 저 사람은 왜 태어났을까? 이 땅에 잉여 인생으로 생각되어지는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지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이 땅에 사람들이 존재하는 한 여러분, 필요 없는 인생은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한 하나님의 존재의 이유가 있습니다. 노래 제목 같죠? 존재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하시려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데, 저는 새벽마다 여러분을 위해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자기가 당하는 고난이나 타인의 고난을 쉽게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비판하거나 정죄하는 대단히 위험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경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이 고난을 당한 거는 부모 죄 때문도 아니고 자기 죄 때문도 아니고 이 고난이 오히려 하나님의 큰 일을 드러내는 도구가 됩니다. 통로가 됩니다. 그 고난이 변장하고 찾아왔던 축복이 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 아픔 고난이 아니었다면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만나는 은혜를 누릴 수가 없었는데 그 예수님을 만나니까 6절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가? 6절 말씀대로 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자, 저를 봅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독특한 치료 방법이에요. 예수님이 그 한 연약한 인생을 고치시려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시려고 역사를 하시는데 침을 뱉어가지고 진흙을 이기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을 몇 주 전에 준비해놓고 묵상을 하는데 자꾸만 누가 생각나느냐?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빚으시고 거기에 생기를 불어넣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을 창조하신 그 역사가 기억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진흙을 이렇게 이기는 장면을 묵상하는데, 여러분, 그분이 바로 진흙 하나 가지고도 수많은 인생들을 고치시는 창조주구나. 그분이 하나님이구나. 할렐루야. 그리고 진흙 먼지 같은 그런 인생들이라도, 그 한 소경 맹인 보잘것없는 인생이라도 하나님이 그의 손에 쓰시면은 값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는 어떤 생각을 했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정말 그 한 연약한 인생을 배려하셨구나. 하나님의 맞춤형 치료구나. 왜냐하면 맹인은 자신도 못 보고 주님도 못 봅니다. 다른 사람도 못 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여러분, 예수님이 그를 치료할 때는 직접 주님의 손길을 느끼도록 한 거예요. 나는 그를 느꼈네. 낮은 대로 임하소서라고 하는 안요한 목사님 영화 그 주제가 아니었습니까? 그는 나를 만지고 나는 그를 느꼈네. 그의 손길을 숨결을 나는 느꼈네. 그런 고백처럼 이 가련한 인생이 주님의 손길을 느끼도록 한 거예요. 맹인들은요, 촉각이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청각이 엄청 발달되어 있어요. 예수님이 그 강점을 사용하셔서 한 인생을 회복하는 거예요. 마가복음에 청각장애인이 나옵니다. 귀머거리가 나옵니다. 아무리 그에게 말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을 안 하세요. 손을 그 귀에 넣어서 고쳐주셔서, 할렐루야. 그렇게 해서 그를 치료해 주시는 거예요. 촉각으로 느낄 수 있는 것이고, 나중에 그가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그를 느꼈다고. 그분의 나를 터치하는 손길을 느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청각이 발전되어 있으니까 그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주님의 음성을 7절에 이렇게 듣습니다. 오늘 본문 한 절로 읽었습니다. 7절 말씀 시작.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을 경청해 보니까, 들어보니까 늘 예수님은 말씀을 주시잖아요, 기적을 행하기 전에. 그런데 오늘의 말씀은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갈로는 원래 없는 이야기인데 설명하라는 거예요. 번역을 해보니까 보냄을 받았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목을 아예 실로암 했습니다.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자, 예루살렘에는 두 개의 연못이 있습니다. 베데스다 했죠. 베데스다는 그 물 자체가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베데스다 긍휼의 집이라는 그러한 뜻인데, 예수님이 그 베데스다 연못의 실체라고 말씀을 드렸죠.
다 잊어먹었어요? 요한복음 5장 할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 긍휼의 집은, 진짜 집은 예수님이라고. 실로암도 마찬가지예요. 그 연못의 효력이 아니에요. 진짜 우리의 실로암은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분, 하나님에게 보냄 받으신 분, 나의 실로암은 예수님이에요. 여러분의 실로암은 예수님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눈을 밝히시기 위해 하나님께 보냄받은 나의 실로암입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에 보면 누가복음의 기자 의사 누가는 이사야 말씀을 인용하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3대 사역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한번 공부합니다. 따라합니다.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1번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갇힌 자에게 자유를이에요. 시작. 갇힌 자에게, 세 가지 외워야 됩니다. 세 번째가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함을, 세 가지입니다. 자, 세 가지 시작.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갇힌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중에 하나가 우리의 눈을 밝히시기 위해서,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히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말씀대로 순종을 했더니 가서 실로암에 씻었더니 밝아졌어요. 밝은 눈으로 돌아왔더라. 성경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역시 표적의 동력은 오늘도 순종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살핀 말씀들을 들여다보세요. 한번 회고해 보세요. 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된 첫 번째 표적의 동력이 뭐라고요? 마리아가 말한 대로 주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순종했더니 물이 포도주로 변한 줄로 믿습니다. 그게 동력이었다는 거예요. 38년 된 절망적인 한 인생, 그에게 예수님 명령합니다. 그 앉아있지 말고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서서 자리 들고 걸어가라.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일어나서 걸어간 거예요. 순종이 동력이었어요. 지난번에 했던 오병이어의 표적도 마찬가지로 도시락 하나 들고 제자들에게 나눠주라는 거예요. 장정만 5,000명, 선생님 택도 없습니다. 200데나리온 돈을 좀 주십시오. 이런 이야기 하지 아니하고 나눠주었더라. 순종했더니 표적이 나타나는데 가서 씻었더니 깨끗하게 되었다. 순종했더니 표적이 나타났어요. 계속 표적이라고 설명을 해드릴 때 표적은 표가 있는 이적이라 그랬어요. 분명히 여기는 사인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냥 기적이 아니고 사인을, 세메이아, 세메이온 사인이 들어가 있는데 오늘 본문은 특이하게 표적을 행하고 알려주시지 않고 5절로 다시 돌아가 봅니다. 먼저 선포하시고 표적을 행하십니다. 5절로 돌아가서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세상의 빛이로라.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나는, 더 크게, 나는 세상의 빛이라. 자, 많이 들어봤죠? 언제 들어보셨어요? 지난주일에 8장 12절에서 ἐγώ εἰμι ὁ, I am the, 예수님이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선포를 하셨는데 그 선포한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게 9장이에요. 요한복음은 쭉 읽어나가다 보면은 꼬리에 꼬리를 무는 그런 연결로 되어 있어요. 오늘 이 9장의 증명은 또 다음에 할 10장이에요. 다 연결되어 있는데 예수님이 나는 생명의 빛이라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셨는데 그걸 증명하려고 맹인된 한 사람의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빛이 되시는 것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만났던 간음하다가 현장에 잡힌 여인에게도 예수님은 빛이었잖아요. 생명의 빛이잖아요. 죽게 된 그 사람이 예수님 때문에 살았으니까. 근데 오늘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에게도 예수님은 빛이에요. 자, 설명드렸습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 떡집이라는 그런 의미예요. 거기서 탄생하실 때 세상을 상징하는 마구간, 냄새나고 어두운 그곳에 큰 별이 나타났다 그랬죠. 그 별이 그 어두운 곳을 비추시는데 그 사건이 상징인데 예수님은 이 어두운 세상의 빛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운명하시는 순간에 또한 증거가 나타납니다. 예수님이 운명하시는 순간에 태양이 빛을 잃었다 그랬어요. 단순한 자연적인 현상인 일식작용이 아니에요. 아예 빛을 잃은 거예요. 흑암이 된 거예요. 그분이 빛임을 증명해 주는 거예요. 내가 눈을 열고 내 눈을 뜨게 하신 빛 되신 예수님, 그분은 나를 보게 하시려고 내 눈을 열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내게 보내주신 실로암입니다. 할렐루야. 그분은 보냄받은 나의 실로암입니다. 사람들이 궁금해서 묻는 거예요. 누가 너의 눈을 뜨게 했느냐라고 물을 때 11절에 담대하게 말합니다. 자기 체험입니다. 11절 말씀 시작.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이 사람한테 사람들이 묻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구걸하던 맹인이었는데 자기들끼리 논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 사람 맞느냐? 보니까 비슷한 것 같다, 형제 같다. 그런데 보니까 맞거든요. 그럼 누가 너 눈을 뜨게 했느냐 하니까 예수라 하는 사람이 눈을 뜨게 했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셔서 순종했더니 눈을 떴습니다. 할렐루야. 그거를 증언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분을 본 적이 없습니다. 맹인이기 때문에. 그런데 나는 그분의 손길을 느꼈습니다.
그분의 생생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해서 씻었더니 그대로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드러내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가 때마침 또 안식일입니다. 금방 뭐가 감이 오죠, 그죠? 안식일이니까 38년 된 병자를 고친 날도 안식일이니까 바리새인들이 한 사람이 38년 만에 절망의 자리에서 일어나 걸었는데도 기뻐해 줘야 되잖아요. 부모 마음이라면. 그런데 이 사람들은 그겐 관심도 없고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자리 들고 일어나 걸어갔다고 비판했잖아요. 똑같은 비판 전문가들이 이번에는 예수님을 안식일을 범했다고 하는 거예요. 진흙 이긴 게 안식일을 범했다는 거예요. 눈에 발라준 게 안식일을 범했다는 거예요. 사람을 고쳐준 게 안식일을 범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렇게 소경되었다가 보게 된 감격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긍휼의 마음은 그들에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했습니다라고 하니까 사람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보느냐라고 하니까 다 있는 이야기니까 제가 그냥 스토리로 하는 거예요. 따라합니다. 그는, 더 크게, 그는 선지자라. 수가성 여인이 대답했던 거 똑같죠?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그분은 내 전부를 아십니다. 내 약점도 아십니다. 내가 숨기고 있는 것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이분은 선지자입니다. 거기 연못이 있는 것도 아십니다. 씻으면 나을 것도 다 아시는 분입니다. 라고 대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도 이 사람들이 믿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부모를 만나서 확인하는 거예요. 네 아들이 맞느냐? 소경이 있던 아들이 맞느냐 하니까 부모는 어떻게 대답하느냐? 맞긴 한데 그가 내 아들이었는데 눈을 떴습니다, 지금은. 그런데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알고 있으면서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는가? 내 아들이 장성했으니까 그에게 물어봐라. 그리고 성경은 이렇게 밝게 오늘 본문이 다 나와요. 그렇게 부모가 대답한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시인하면은 유대교에서 출교한다 그러니까 그게 겁이 나가죠. 바리새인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대답했다 그랬어요. 저는 이 부모의 믿음, 부모를 보면서 실망을 했어요. 믿을 인간이 없구나. 아들이 눈을 떴는데 그리스도를 시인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자기가 출교될까 봐 겁이 나니까, 그래서 이 말을 들었던 바리새인들이 너 예수가 치료해 준 거 아니야. 하나님이 치료하신 거야. 그러니까 예수는 죄인이야. 안식일을 범한 죄인이니까 그를 시인하지 마. 그러니까 이 사람이 더 담대하게, 체험이잖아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가 죄인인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분명히 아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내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나는 맹인이었는데 예수를 만나서 나는 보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간증 아닙니까? Before와 애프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이어트 식품 먹을 때에 before는 이랬고 애프터는 이러고 다 그거 여러분 광고하잖아요. 그 증언하는 게 그거예요.
지난 금요일에 영로예배에서 선교대회를 해서 강사 목사님 모시고 강의를 듣는데 전도 강연을 들었어요. 우리가 전도를 잘 못하기 때문에 많은 도전도 받았는데 한 가지 제 마음에 다른 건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나는 게 뭔가 하면은 자기 간증이 없이는 전도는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기 체험이 없이는 전도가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기 간증거리를 만들라는 이야기예요. 다시 말하면 내가 예수를 만나기 전에 이랬는데 예수를 만나고 나서 이렇게 변했습니다. 그것 없이 복음을 아무리 전해도 능력이 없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여러분, 정말 여러분에게 이런 간증이 없습니까? 이 사람은 말합니다. 나 예수 만나기 전에 맹인이었는데 다른 말 할 필요도 없어요. 예수를 만나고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예수 만나기 이전에 나는 절망이었는데 이제는 빛을 만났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만나기 전에 나는 사울이었는데 예수를 만나니 다마스커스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니까 내가 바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난 물 같은 인생이었는데 예수님 만나고 값진 포도주 같은 인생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내 삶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내 역사의 before와 AD가 되었습니다. 이거를 간증하라는 이야기. 그리고 자신 있게 말합니다. 천지 창조 이래로 남에서 소경된 자를 고치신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분만이 나의 빛이 되십니다. 그분만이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시려고 보낸 나의 실로암입니다. 그분은 보냄받은 나의 실로암입니다. 그러니까 그를 출교시켜버렸어요. 그런 희생을 당했습니다. 쫓겨나버린 거예요. 쫓아낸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때 예수님이 심방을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심방은 상처 있을 때 오는 거예요. 쫓겨난 그를 예수님이 만나가지고 예수님이 그에게 묻는 질문 딱 한 가지예요. 우리 한번 따라합니다. 내가 인자를 믿느냐? 예수님의 관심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오늘도 이것밖에 관심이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인자가 누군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대답을 하는 거예요. 선생으로 그랬다가 주여라고, 사마리아 여인이 선지자라 그랬다가 주라고 그렇게 고백을 했던 것처럼 키리오스, 나의 삶의 구주가 되시고 주님이 되시고 뭐 그런 고백을 다 담지는 않았겠습니다만은 주라고 고백하면서 내가 그를 잘 모르는데 내가 믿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가 믿고자 하노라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은 바로 직설적으로 수가성 여인에게 내가 바로 그라, 내가 메시아라, 내가 그리스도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네 말하고 있는 대상자 내가 바로 인자라. 할렐루야. 그랬더니 이렇게 고백합니다. 따라합니다. 내가 주를 믿나이다. 할렐루야. 드디어 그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랬더니 정말 변화를 받았어요. 그 주님을 영접합니다. 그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경배한다는 말은 예배한다는 이야기.
한 사람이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면 누구든지 이렇게 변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대로 예수님을 만나면, 오늘 기도자가 아주 은혜롭게 기도를 잘 해주셨어요. 제가 많은 감동을 받았는데 우리 어린 심령들이 이번 여름 행사를 통해서 기도한 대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청년들이, 중고등부 학생들이 이번 행사를 통해서 인격적인 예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면 변화가 되는 거예요. 필립 얀시라고 하는 사람이 고통의 속량이란 그런 책을 썼는데 다 읽어보진 않았습니다만 그 내용을 읽어보니까 그 내용은 핵심은 이거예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면 변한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나는 고통조차도 예수님을 만나면 속량된다. 좀 어려운 이야기지만 여러분, 예수님 만나게 되면 예수님 만난 여러분의 고통이 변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고통이 속량되면은 욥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정금같이 되어나, 오히려 그걸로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의 훈련을 받게 되고 단련하고 연단하면 여러분의 남아있는 불순물들이 다 떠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게 속량된다는 표현을 하는 거예요. 바울은 로마서 5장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환난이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 분명히 고난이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결론은 소망이 되더라. 이게 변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그에게 드리는 겁니다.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하다가 보니까 아주 쉬운 C.S. 루이스 영성가 영광의 무게라고 하는 Weight of Glory라고 하는 그런 영어 본문이 있어가지고 공부를 했는데, 제가 열심히 공부를 해서 듣는 게 좀 자유롭게 되었습니다만은 말할 대상이 없으니까 아직도 이 발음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영어 발음은 다 하지 않은데 해석을 해드릴게요. I believe in Christianity라고, 나는 기독교를 믿는다라고 그렇게 먼저 고백을 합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인데 그 내용들을 해석해 보니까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 걸 믿는 것처럼 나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그것은 not only but also로 써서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볼 수 있기 때문만이 아니라 그 예수님으로 인해서 내가 세상의 모든 걸 볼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좀 쉽게 설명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아침에 태양이 떠오르는 걸 그 당연한 것처럼, 계절이 변하는 게 당연한 것처럼 나 예수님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보아서 믿는 것도 믿는 거지만 예수님 때문에 눈을 열게 되었고 모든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감탄을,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지 않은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자, 39절 몇 절만 읽고 마칩니다.
이 눈을 뜬 소경에게 믿는다라 고백하는 그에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예수님이 오신 목적을 설명하는 것. 39절 말씀 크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그 한 사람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그 가련한 인생을 붙들고 예수님이 내가 이 땅에 온 목적이 뭔 줄 아느냐? 난 심판하러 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심판의 내용은 보지 못한 인생을 보게 만들겠다. 그 다음에 본다는 인생을 보지 못하도록 하겠다. 그리고 실제로 그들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마지막 41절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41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할렐루야. 또 다른 맹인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눈으로 볼 수 없는 가련한 인생, 우리 장로님 부부가 맹인들을 위한 사역을 하는데, 시각장애인 사역을 하시는데 가장 불쌍한 인생 아닙니까? 사실은 저도 어제 먼 길을 갔다 오면서 피곤하지 않았던 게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 구름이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볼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거예요. 할렐루야. 근데 그걸 못 본다는 게, 사랑하는 사람을 못 본다는 게 얼마나 가련한 인생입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또 다른 소경을 이야기해요. 또 다른 맹인을 이야기해요. 그 사람들이 맹인이 아니라 바리새인들 너희들이 맹인이다. 그런데 너희들이 본다고 하니까 이게 더 죄가 많은, 그대로 죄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세상엔 두 종류의 인생이 있습니다. 맹인인 줄 모르는 맹인이 있고 맹인인 줄 아는 맹인이 있습니다. 죄인인 줄 모르는 죄인이 있고 죄인인 줄 아는 성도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계시록 3장의 마지막 일곱 번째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서 그들은 부자라고 이야기, 그들은 본다고 이야기하는데, 근데 예수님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너희는 실상은 소경이라. 볼 수 없는 자들이다. 안약을 사서라도 보도록 해라. 할렐루야. 저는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의 영의 눈이 열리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드리는 찬양이 안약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안약이 되기를 바랍니다. 선포하는 말씀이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육신의 눈 가렸다가 떠지는 게 보게 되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눈, 영의 눈이 활짝 떠서 영의 귀가 열려서 성령의 교회들에게 주는 음성을 들을 수 있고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그런 소중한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나의 실로암 되신 그 주님을 찬양하는데, 오늘 찬양은 실로암이란 그대로 찬양이에요. 이 찬양은 81학번 장신대 제 입학 동기인 신상근이라고 하는 친구가 1학년 때, 그때 저와 같이 있을 때 만드는 찬양이에요. 제가 1년 끝나고 군대를 갔더니 전국의 유명한 찬양이 됐더라고요. 실로암이 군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되었어요. 그래서 그 가사를 지금 우리 열심히 목회를 늦게서 목회를 시작해가지고 명성교회 부목사로 최근까지 있다가 지교회로 개척한 교회에 목회하고 있는 신상근 목사님의 찬양 실로암, 이걸 나의 고백으로 담아서 한번 부릅니다. 어두운 밤에 실로암 이 찬양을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의 실로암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것, 여러분의 삶에 간증이 있기를 바라고 뜨거운 마음으로 이 찬양을 드립니다.